네, 112페이지 계산력 강화하기. 누구나 싫어하는 동네입니다. 그냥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이런 동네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요. 조금만 빠른 속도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헷갈리면 수업 시간에 얘기해 주세요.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73, 그렇죠. 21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살아있고 81을 9로 나눠버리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뭐 고민할 것도 없죠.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고 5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당연히 30이 되겠습니다. 왜 냈나 모르겠어. 어쨌든 64가 있어요. 64. 얘를요. 네, 마이너스로 나눴습니다. 마이너스 4로 나누고 다시 또 곱하기 8로 나눴습니다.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4, 8에 32. 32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여기까지 됐어? 헷갈리면 안 되는데, 네, 요거 약분하면 4, 8에 30이니까 네, 여긴 2가 되고 마이너스는 살아남습니다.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그리고 5번. 여기는 마이너스 40이야. 마이너스 40. 그 다음에 나누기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그러면 살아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살아있는 상태에서 얘랑 얘랑 그러면 5, 8, 45. 그러니까 짠짠 5, 2, 10. 그래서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6 곱하기 6 곱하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면 6 곱하기 5, 마이너스 앞으로 쓰고요. 다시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니까 3, 2. 그래서 정답은 10이 되겠습니다. 10. 자, 모르는 거 없으니까 네, 빠르게 갑니다. <clears throat> 일단 2번. 2번 바라봅니다. 일단 마이너스가 살아있네요. 마이너스 살아있는 상태에서 6분의 5 곱하기 10분의 9 곱하기 3분의 2. 좋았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면은 여기 2 남고 요거랑 요거랑 약분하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하면 3. 그래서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 2가 남으니까 2분의 1. 끝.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2분의 9 곱하기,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건 곱하기나 나누기나 어차피 부호는 개수로 따지는 거니까 이거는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6분의 7. 이거는 곱하기, 이거 역수를 취해야 되겠죠? 3분의 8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3하고 요거 날아가니까 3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날아가니까 2가 되겠네. 2하고 2니까 얘가 2가 되겠고 정답은 7이 14입니다. 14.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도 그냥 빠르게 봅시다. 얘는 6, 그 다음에 곱하기 3분의 10. 이거는 마이너스 살아있네요. 마이너스 살아있는 상태에서 곱하기 4분의 5. 여기까지 돼? 좋습니다. 그러면 요걸 다시 계산해 버리면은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 버리니까 얘는 2가 되고 얘는 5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없어지니까 3이 되겠네. 3? 맞나? 잠깐만. 지금 내가 뭘 하고 있어? 맞아. 25, 3. 아닌데, 아닌데. 정신 차려. 자, 다시 3번 다시 봅니다. 6 곱하기 얼마? 3분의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살아있고요. 곱하기 4분의 5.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은 3하고 얘하고 없어지니까 얘는 2가 되겠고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 없어질까? 요거랑 요거 없어지니까 얘는 얼마야? 요거 여기서 없어지니까 이거는 5가 되고 여기 2 하나 빼버리니까 그렇죠. 이거는 마이너스 25. 네. 할 게 없어. 다음에 얘를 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살아있어요. 0.4 10분의 4 되겠습니다. 곱하기 8분의 5 곱하기 3분의 2. 이거 약분하면요. 그냥 답을 써버릴게요. 이거 약분하면 마이너스 6분의 1. 약분하세요. 네. 안 되면 수업 시간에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 됐죠? 그러면 이제 5번 봅니다. 5번. 얘는 5분의 2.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5. 마이너스가 있네. 마이너스 앞으로 하나 살리고 곱하기 9분의 5. 네. 열심히 약분하시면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5가 됩니다. 내가 늘 얘기합니다. 모르면 수업 시간에 얘기합니다. 다음 얘는 얼마죠? 3분의 1 곱하기 5분의 2. 마이너스 하나 살아있네. 마이너스 앞으로 가주시고요. 곱하기 4분의 5. 그 다음에 나누기니까 곱하기 7분의 3. 역수 깔끔하게 취해 주십니다. 자, 역수 취했습니다. 정답 마이너스 14분의 1이 나옵니다. 됐죠? 다음 <clears throat> 3번. 자, 다음을 계산하시오. 보시면 이거 마이너스 1에서 이거 홀수, 지수가 홀수야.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1이 살아남죠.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그쵸? 이거는 그냥 1이 되는 거고요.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가 살아남죠. 그래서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다. 그럼 마이너스 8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래서 플러스 8이 되는 거고요. 정답은 8이 되겠습니다. 1번 끝. 다음에 2번 봅니다. 2번은 요 안에 마이너스가, 자, 이거 마이너스가 죽으면서 마이너스 없어집니다. 3, 3, 9. 이건 마이너스 살아있어요. 마이너스 살아있으면서 마이너스 8. 이거는 마이너스 없어지네요. 1. 정답은 8, 9, 72. 마이너스 72가 2. 됐죠? 다음에 3번. 이거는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없어지고 25, 그 다음에 나누기 10, 그 다음에 또 나누기니까 곱하기, 곱하기, 이거 마이너스 살아있네. 네, 여기서 살아있습니다. 여기는 없어졌어요. 이미 없어진 거야. 그리고 이거는 곱하기니까 5분의 2, 이것도 나누기니까 곱하기 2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약분하면은 정답은 마이너스 2 됐죠? 다음에 얘도 빠르게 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없어지니까 3분의 2 곱하기 6분의 1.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처리해봐. 이건 없어지고 7, 7에 49죠. 49분의 9 이렇게 돼 있는데, 네, 나누기니까 곱하기 역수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49분의 1. 왜냐고요? 예, 이거 약분하니까 이거는 3. 됐어? 3, 2, 6 총총 날아가니까 49분의 1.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4번. 그리고 5번 봅니다. 5번 보시면 이거는 마이너스 2의 4제곱인 것은요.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살아있어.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야. 이거 학생들이 착각하면 안 돼. 마이너스 2 전체의 4제곱이면 이거는 짝수니까 마이너스 없어지고 16이 되는 건데 얘는 아니야. 아니라고 이거는. 그래서 앞에 거 뭐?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분모는 이거는 마이너스 살아있네요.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 이렇게 쓰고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 그리고 나누기니까 곱하기 8분의 9 이렇게 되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요 마이너스만 살아있는 상태에서 27분의 16 곱하기 15 곱하기 9 곱하기 8. 돼, 안 돼? 됐어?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냐면, 잠깐만, 내가 뭘 잘못했어. 6번에, 아, 여기 곱하기 3분의 1이 또 있네. 지금 뭐 하고 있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지금 정신 안 차리고 지금 뭐 하고 있니? 자, 지금 이거 풀었고, 잠시만, 이거 마이너스 2, 방금 마이너스 2 풀었, 잠깐만, 49분의 1. 그 다음에, 아, 얘를 해야지. 이거. 얘는, 그렇죠. 이걸 정산하면은 이 값은, 이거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됐어? 마이너스 10. 내가 좀 정신을 놓고 하고 있네. <clears throat> 그럼 얘를 풀었죠. 얘를 풀었을까? 마이너스 10. 다시 한번 볼까? 이게 왜 마이너스 10인가?
보면은 자, 얘랑 얘가 약분이 되니까 얘는 3이 나오죠? 3이니까 요거 약분되면 얘는 5가 되겠죠? 요거 요거 약분되면은 얘는 2가 되겠죠? 2, 5, 10, 마이너스 10 됐어요. 5번 풀어드렸습니다. 네. 많이 하니까 이제 정신이 없어. 자, 요거는 마이너스 살아있는 상태에서 마이너스 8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가 또 있네? 그러니까 이거 플러스로 만들어버리고 곱하기 8이 되겠죠. 8. 요만큼은 1이 된 거야. 1. 좋았어. 1 썼어. 그 다음에 얘는 1, 그 다음에 나누기니까 요거는 요만큼은 9란 말이야. 9로 나누니까 곱하기 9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이거의 정답이 얼마냐면은 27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돼. 6번. 아우, 산수 엄청나네. 초등학생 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제 6개, 7개. 부지런히 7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십니다. 7개. 먼저 어려운 건 없어요. 귀찮을 뿐이죠. 자, 2는 4, 4 곱하기 3, 12 빼기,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나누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니까 4, 3, 12, 그 다음에 숑숑 더하기 3, 정답 15, 15 썼고요. 그리고 가로 안에 거 먼저 하는 거 아시죠? 그럼 마이너스 7, 3, 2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5, 요 숫자에다가 뭘 한다고요? 네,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요거는 빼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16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다음 4. 그리고 얘는요, 마이너스 2분의, 요거 잘 봐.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제곱이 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없어지고 4, 4, 16분의 1인데 곱하니까 곱하기 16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리고 봐. 요 부분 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니까 플러스가 되고 숑숑 날아가니까 요만큼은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썼단 말이지. 숑숑 마이너스 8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거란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마 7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7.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얘는 뭐죠? 4분의 3. 그 다음에 얘를 처리해봐. 요걸 처리하면 요건 4분의 1이죠. 4분의 1이니까 곱하기 4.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 2는 4. 요게 4란 말이야. 쇽쇽 날아가니까 마이너스 7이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3, 3, 9. 요렇게 요렇게 날려버리니까 얘는 3, 마7 플러스 9. 여기까지 돼? 그래서 정답은 5가 되겠습니다. 5.
<clears throat> 그리고 5번. 니네만 힘든 게 아니야. 자, 나도 힘들죠? 너무 지루합니다. 이거 봐봐. 이건 얼마야? 마이너스가 없어지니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요것도 마이너스네? 아, 그러면 없애버려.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면은 나누기잖아. 요거 봐봐. 요거는 3이니까 27분의 8인데 이거 나누기잖아. 곱하기 8분의 27. 숑숑 날아가서 요만큼이 얼마? 요만큼이 27. 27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그렇지? 얘는 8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8분의 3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러니까 8분의 27 마이너스 3, 8분의 24. 정답은 <clears throat> 3. <clears throat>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3, 8에 24. 그리고 여기 또 보겠습니다. 이건 안을 먼저 해버리니까 자, 요 안에를 먼저 처리하니까 마이너스 살아있네요. 마이너스 살아있으니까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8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그렇죠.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만들어버리고 요거 나누기니까 곱하기 얼마? 4가 되겠지. 그래서 플러스 1. 요게 요 가로 안에 있는 애들이야. 그 얘가 얼마야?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3이 될 거 아니야. 2분의 3. 여기에 마이너스 붙어 있고 곱하기 3분의 4. 여기에 5가 붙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이거 날라가고 없어지니까 2가 되네. 그래서 5 마이너스 2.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됐죠? 3. 6번에 3. 다음 7번. 네. 얘는요, 마이너스가 살아있습니다. 마이너스 살아있는 상태에서 얘는 2를 세제곱하니까 8이 되겠죠. 곱하기 4분의 3 됐고요. 마이너스 10에다가 곱하기 5분의 3이 되겠습니다. 요 가로 안을 먼저 처리하면 숑숑 날아가니까 2니까 마이너스 6, 숑숑 날아가니까 2니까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마이너스 12인데 이 앞에 뭐가 있어? 플러스가 있어. 플러스 12. 곱하기 또 뒤에 또 6분의 1이 있어. 지워주니까 2가 되겠죠. 이 전체가 2가 됩니다. 이 전체가 2. 그래서 이 우리가 원하는 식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떨어지면 되겠죠? 마이너스 4 플러스 2. 정답은요, 마이너스 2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네. 양이 많네. 112. 끝.